경상북도 산골 마을, 인적 드문 산자락 끝집에는 기이한 소문이 하나 돌고 있었습니다. 밤낮을 가리지 않고 들려오는 짐승의 구슬픈 울음소리. 사람들은 그 소리가 뒷산 폐우물에서 난다고 했습니다. 그곳은 마을 사람들조차 얼씬도 하지 않는 금기의 장소였습니다. 40년 전 마을을 덮쳤던 끔찍한 가뭄 때 흉흉한 일이 있었다는 이야기만 전해질 뿐 그 누구도 입 밖으로 내길 꺼리는 곳이었죠. 그 폐우물 앞에는 언제나 백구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백구는 이 집에 사는 80살 순자 할머니가 키우는 개였습니다. 녀석은 밥을 먹을 때를 제외하고는 하루 종일 우물가에 쭈그리고 앉아 굳게 닫힌 나무 덮개 틈새로 코를 박고 낑낑거렸습니다. 마치 그 캄캄한 어둠 속에 누군가라도 살고 있는 것처럼 꼬리를 흔들기도 하고 때로는 바닥을 벅벅 긁으며 안타까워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백구는 할머니의 발자국 소리만 들리면 화들짝 놀라며 우물에서 멀어지곤 했습니다. 멀찍이 도망쳐 눈치를 살키는 녀석의 모습은 마치 들키지 말아야 할 비밀을 들킨 아이 같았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그런 백구를 볼 때마다 지팡이를 휘두르며 호통을 쳤습니다. 이놈의 새끼! 거기가 어디라고 자꾸 기웃거려! 귀신 붙으려고 환장했나? 할머니의 고함에는 단순한 화가 아닌 깊은 공포가 서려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왜 그토록 우물을 두려워하는 걸까요? 시간을 거슬러 1984년 그해 여름은 지독했습니다. 논바닥은 거북이 등껍질처럼 갈라졌고 마을 식수원마저 말라비틀어졌습니다.
기우제를 지내도 하늘은 붉은 열기만 토해낼 뿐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았습니다. 당시 갓 40이었던 순자 씨의 남편 철수 씨는 마을에서 가장 우직한 일꾼이었습니다. 마을 회의가 열리던 날 이장은 굿을 해야 한다고 했지만 철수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굿판 벌일 돈으로 우물을 더 깊게 파야 합니다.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모두가 말렸습니다. 이미 말라버린 폐우물을 더 파는 건 목숨을 건 도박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집안이 약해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상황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철수 씨는 만삭이었던 아내 순자 씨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아기 태어나면 맑은 물 먹여야지. 금방 다녀올게. 갔다 와서 당신 좋아하는 옷가락지 꼭 사줄게. 그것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작업 사흘째 되던 날 밧줄을 타고 내려간 철수 씨가 신호를 보내지 않았습니다. 위에서 아무리 소리쳐 불러도 대답 없는 메아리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땅속 깊은 곳에서 쿠르릉 하는 굉음과 함께 흙먼지가 솟구쳤습니다. 우물 안쪽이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마을 사람들이 달려들어 흙을 퍼내려 했지만 야속하게도 무너진 틈 사이로 지하수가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콸콸 쏟아지는 물은 순식간에 우물을 채워버렸습니다. 마을은 가뭄에서 벗어났지만 순자 씨는 그 물을 한 모금도 마실 수 없었습니다. 남편을 삼킨 물이었으니까요. 그 후로 40년 할머니는 그 우물을 큰 돌과 나무 판자로 봉인하고 단 한 번도 찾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몇 달 전 우연히 데려온 백구가 마치 그날의 비극을 아는 것처럼 우물에 집착하기 시작한 겁니다.
마을 노인들은 수근거렸습니다. 철수 귀신이 개한테 씌었나가. 그렇지 않고서야 저렇게 우물만 볼 리가 있나. 잠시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잊혀진 소중한 이야기를 발굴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비극은 예고 없이 찾아왔습니다. 며칠 전부터 내리던 장맛비가 폭우로 변한 밤이었습니다. 천둥 번개가 산을 뒤흔들었고 마당에 묶어둔 백구의 목줄이 풀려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불길한 예감에 우비를 걸치고 뒷마당으로 향했습니다. 빗소리 사이로 백구의 다급한 짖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할머니가 우물가에 도착했을 때 낡은 나무 덮개는 비바람에 부서져 반쯤 열려 있었고 백구는 그 위험한 구멍 안으로 몸을 반쯤 집어넣은 채 버둥거리고 있었습니다. 안 돼! 나오란 말이야! 할머니가 소리치며 달려가려는 순간 백구는 칠흑 같은 우물 속으로 미끄러지듯 사라져버렸습니다. 40년 전 남편을 삼켰던 그 어둠 속으로 말이죠. 할머니는 비명을 지르며 우물가로 기어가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아이고, 이 미련한 놈아, 거기가 어디라고 들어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빗물은 할머니의 눈물과 섞여 우물 안으로 떨어졌습니다. 40년 전 그날처럼 또다시 소중한 생명을 잃을 수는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우물 안을 향해 손전등을 비추었습니다. 깊고 어두운 바닥, 물이 찰랑거리는 소리만 들릴 뿐 백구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절망이 할머니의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첨벙 첨벙 물장구 치는 소리가 들리더니 끙끙거리는 거친 숨소리가 어둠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백구야!
할머니가 목이 터져라 불렀습니다. 잠시 후 젖은 털이 엉망이 된 백구가 우물벽의 돌틈을 발판 삼아 힘겹게 기어 올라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녀석의 입에는 흙투성이가 된 무언가가 단단히 물려 있었습니다. 발톱이 깨지고 피가 맺혔지만 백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치 평생의 과업을 완수하려는 전사처럼 필사적이었습니다.
간신히 우물 밖으로 나온 백구는 몸을 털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비틀거리는 걸음으로 할머니에게 다가와 입에 물고 있던 것을 툭 하고 내려놓았습니다. 그것은 오랫동안 진흙 속에 파묻혀 있었던 듯 녹이 슬고 찌그러진 작은 양철 도시락통이었습니다. 할머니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그것은 40년 전 남편이 작업하러 들어갈 때 허리춤에 매달고 갔던 그 도시락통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찌그러진 뚜껑을 열었습니다. 안에는 삭아버린 종이뭉치와 함께 흙먼지를 뒤집어 쓴 옷가락지 하나가 들어 있었습니다. 40년의 세월을 견뎌낸 그 옷가락지는 여전히 희미한 초록빛을 띠고 있었습니다. 갔다 와서 당신 좋아하는 옷가락지 꼭 사줄게. 남편의 마지막 약속이 환청처럼 귓가에 울렸습니다. 남편은 매몰되는 그 순간까지도 품에 안고 있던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버텼던 것입니다. 그제야 할머니는 깨달았습니다. 백구가 왜 그토록 우물을 떠나지 못했는지. 백구는 귀신에 쓰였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40년 동안 차가운 물속에 갇혀 전해지지 못한 주인의 마음을, 그 간절한 기다림을 동물적인 감각으로 느꼈던 것입니다.
남편의 영혼이 백구를 통해 마지막 약속을 지키러 온 것만 같았습니다. 할머니는 흙투성이가 된 옷가락지를 가슴에 품고 오열했습니다. 이 바보 같은 사람아, 이걸 전해주려고 지금까지. 빗줄기는 점점 잦아들고 있었지만 할머니의 눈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백구는 지친 몸을 이끌고 할머니의 무릎에 머리를 기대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의 거친 손등을 따뜻한 혀로 핥아주었습니다. 마치 이제 다 끝났어요. 할아버지도 이제 편안하실 거예요. 라고 위로하듯이 말입니다. 다음 날 비가 갠 하늘은 유난히 맑았습니다. 할머니는 우물가를 깨끗이 정돈하고 그 앞에 작은 제사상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40년 만에 처음으로 우물을 향해 미소 지었습니다. 더 이상 그곳은 공포의 대상이 아닌 남편의 사랑이 잠들어 있는 그리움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백구는 이제 더 이상 우물 안을 들여다보며 울지 않습니다. 대신 할머니가 마루에 앉아 옷가락지를 어루만질 때면 그 곁에 편안히 누워 따스한 햇볕을 즐길 뿐입니다. 시골 마을의 작은 기적, 그것은 시공간을 초월한 사랑과 그 사랑을 알아본 작은 생명이 만들어낸 감동이었습니다. 우물 속 깊은 곳에서 건져 올린 것은 단순한 반지가 아니라 40년을 기다린 남편의 변치 않는 마음이었습니다.